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아멘. 본문 앞에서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열심히 기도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이들의 신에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렀지만 아무 소리도 없고 그 어떤 응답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응답의 역사는 없었습니다. 그러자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는 자해하는 일까지 보이며 기도하였지만 그들이 믿는 신은 어떤 응답도 없습니다. 물론 당연한 것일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 거짓 신들은 생명도 없고 존재하지도 않는 가짜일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엘리야가 기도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방 거짓 신들과는 달리 가장 먼저 엘리야는 백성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까이 다가오라고 하고서는 무너진 채 방치된 제단부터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스라엘 지파의 수요대로 12개의 돌을 취하여 제단을 다시 세운 것입니다. 이 장면이 얼마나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엘리야는 혼자 제단을 수축하지 않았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눈앞에서 함께 제단을 회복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12지파를 상징할 12개의 돌로 세웠습니다. 이는 엘리야 혼자가 아닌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 이스라엘 백성 모두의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보는 눈앞에서 제단을 쌓은 또 다른 이유는 앞으로 그곳에 불을 내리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모든 백성들이 곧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실제적으로도 하나님만이 유일한 분이심을 깨닫게 해주기 위한 엘리야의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배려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불을 내리셨을 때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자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은혜를 받기 위해 모두가 서로서로 합력할 줄 아는 선한 마음이 있어야 하며 선한 배려 또한 있어야 합니다.
예배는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혼자의 헌신과 희생으로 이루어진 예배가 아니라 온 성도들과 함께 한마음이 되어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보다 더욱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되기 위하여 먼저는 참여하시고 또한 합력하심으로 온전한 예배를 만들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길이며 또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예배자로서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결단으로 오늘 하루도 함께 예배를 만들어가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자랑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